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헤어 메이크업 토탈 살롱 아티시차차의 대표원장 차차입니다. 네, 저희는 청담동의 명품거리 가장 핫한 메인 상권이라 할 수 있는 스케줄 라인에 위치해 있고요. 그리고 개성 있는 염색을 원하시는 그런 고객분들이 많습니다. 일단 개성 있는 컬러를 하시려면 탈색 작업을 무조건 필요한데, 탈색 작업을 하는데 모발 손상이 없게끔 그런 걸 원하시거든요. 고객들의 니즈를 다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손상 없이 하려고 리페어 시카 라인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펌이나 염색을 하시다 보면은 모발이 부스스해지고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집에 가서 이렇게 모발을 손질하려고 하면은 왠지 모르게 막 컬이 막 늘어지는 것 같고, 그럴 때 모발 안에 이제 단백질을 채워주는 게 맞는데, 그래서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요즘에 고객들의 니즈가 쉽고 간편하게 하지만 효율성이 높은 클리닉을 원하시거든요. 제가 해보니까 한 시간 안에 끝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클리닉을 받으러 온 고객만이 아니라 커트나 스타일링을 받으러 오시는 고객들에게 그냥 간편하게 그냥 어, 한 시간에 끝낼 수 있는 그런 클리닉이에요 하면서 추천을 해드릴 수 있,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되게 산뜻해, 되게 가벼워. 하지만 하고 나서의 주위의 피드백, 반응 이런 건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많이 추천을 합니다. 시술자나 고객이나 맡을 수 있는 이 산뜻한 향기? 뭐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래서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, 그 시간이.